실 잡기부터 파우치 만들기까지. 안녕하세요, 내손만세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기본 그래니스퀘어 두 번째 디자인을 함께 만들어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사슬뜨기와 한길 긴뜨기만으로 이루어진 굉장히 간단한 디자인입니다. 총 네 단으로 되어 있어요. 한 단, 두 단, 세 단, 네 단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 디자인 같은 경우는 담요나 가방이나 가디건이나 조끼나 여기저기 굉장히 많은 곳에 다양하게 활용되는 기본 디자인이에요. 정말 정말 쉽고 간단하니까 여러분 끝까지 모두 함께 같이 배워봐요. 자, 실 잡고 일 단 시작하겠습니다. 실 잡고 엄지와 검지로 이렇게 동그랗게 고리를 만들었어요. 여기에 바늘을 넣고 걸어서 빼줍니다. 네, 여기까지가 매직링이죠. 여기에 사슬 세 코를 추가해서 한길 긴뜨기에 기둥코를 만들 거예요. 자, 사슬 하나, 둘, 셋. 자, 이렇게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반복되는 패턴을 하시는 거예요. 한길 긴, 아, 사슬 세 코, 한길긴뜨기 세 코를 세 번 반복하시면 돼요. 자, 여기에서 바로 사슬 세 코를 이어서 하는데 이 사슬 세 코는 모서리에 해당하는 사슬 세 코예요. 자, 이렇게 하시고 한길긴뜨기 세 코. 하나, 둘, 셋. 자, 여기 한 세트 한 거예요. 이 한 세트가 요 샘플에서 여기 첫 번째 부분에 해당되는 겁니다. 이렇게 해주시고 또 사슬 세 코. 하나, 둘, 셋. 그 다음 또 한길긴뜨기 세 코. 하나, 둘, 셋. 자, 두 번 했어요. 한 번 더 할게요. 사슬 하나, 둘, 셋. 그 다음 한길긴뜨기 하나, 둘, 셋. 자, 이렇게 세 세트 한 거예요. 하나, 둘, 셋. 변이 세 개가 생겼어요. 매직링을 좀 조이고 볼까요? 요렇게 이렇게 됐고, 이제 마지막에 이 사슬 세 코와 한길, 한길긴뜨기 두 코를 합니다. 하나, 둘, 셋. 그리고 이렇게 사슬, 어, 세 코 했고 한길긴뜨기 두 코를 하시는데 첫 코는 이렇게 기둥코로 사슬 세 코를 했잖아요. 이게, 어, 한길긴뜨기를 대체하는 거예요. 자, 여기에 한길긴뜨기 마저 하겠습니다. 매직링 안에 넣어서 자, 한길긴뜨기 하나, 한길긴뜨기 둘까지 했고, 이제 빼뜨기로 연결을 해야 되는데 기둥코 아래에서 세 번째 코에서 하는 거예요. 그거 세기 어려우시면요, 여기 한길긴뜨기 하고 사슬을 먼저 했잖아요. 사슬 하나, 둘, 세 코 떼고 여기서 여기에요. 여기인데 아래에서 보시면 지금 돌아가 있어요. 하나, 둘, 셋. 예, 돌아가 있다는 거 확인하시고 이렇게 기둥코 아래에서 세 번째 코, 그리고 옆에 한길긴뜨기 옆에서 세 번째 세, 세 코 떼고 네 번째 사슬 예, 하는 거고, 이렇게 V스티치 전체에 넣어야 되는데 좀 자리 표시하기 힘드시다 하면 저, 저처럼 이렇게 돗바늘로 좀 자리를 한번 체크해 주시고 넣으시면은 좀 수월하세요. 자, 여기에 이렇게 빼뜨기 합니다. V코 전체에 감아서 실 감아서 이렇게 빼내기 빼뜨기 했고 매직링 한번 조여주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면은 이제 일 단까지 됐어요. 어, 이 단 이어서 하시겠습니다. 이 단은 이렇게 일 단 한 거고요. 이렇게 하는 건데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한길긴뜨기 세 코 사이에 사슬 하나, 한길긴뜨기 세 코 하시고 모서리 해주시고 또 한길긴뜨기 세 코 사슬 하나, 한길긴뜨기 하고 모서리, 이렇게 반복이 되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 제가 이제 한글로 이렇게 써놓은 게 좀 복잡해 보이지만 이게 결국에는 한길긴뜨기 세 코 사슬, 한길긴뜨기 셋, 이게 거의 반복이고 여기는 모서리예요. 요거만 잘 확인하시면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근데 먼저 시작을 하는데 이게 모서리에서 시작을 해서 모서리 부분에 이렇게 두 세트를 먼저 넣어야 되거든요. 근데 이게 전단에서 마지막에 끝난 부분이 모서리가 아니기 때문에 이 모서리로 빼뜨기를 한 번 해서 이동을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바늘을 넣어서 그대로 빼뜨기를 한번 해주는 거예요. 한 코 옆으로 이동한 거예요. 이 상태에서 기둥코로 사슬 세 코를 합니다. 하나, 둘, 셋. 자, 이렇게 하면은 모서리의 첫 번째 코가 된 거예요. 여기에서 이제 이어서 한길긴뜨기 두 코. 하나, 둘. 네, 이렇게 하면은 어, 모서리에 들어가는 요게 하나 된 거고, 이제 이어서 사슬 세 코하고 또 요 세트를 이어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사슬 세 코, 세 코 하시고요. 바로 진행을 하시는데 이 첫 번째 이 세트에서 요 한길긴뜨기 세 코는 여기 이 모서리 코에 하는 거예요. 이렇게 좀 다, 장, 당겨서 자리를 만들어 주신 다음에 이쪽에다가 바로 이렇게 한길긴뜨기 세 코를 합니다. 하나, 둘, 셋. 그리고 여기에 사슬 하나. 여기까지 한 거죠. 그리고 이어서 한길긴뜨기 세 코와 사슬 세 코를 하는데 여기 이 전단 한길긴뜨기 하는 게 아니라 바로 이 모서리에 하는 거예요. 모서리 사슬 전체에 감아서요. 자, 여기에 한길긴뜨기 하나, 둘, 셋. 네. 그리고 사슬 셋. 이렇게 하면은 어, 첫 번째 변이 이렇게 됐어요. 자, 좀 몇, 모양이 정확히 아직까지는 안 보이실 수 있겠지만 이렇게 모서리, 한길긴뜨기, 사슬 한길긴뜨기, 모서리 이렇게 계속 이어가시는 거예요. 이게 지금 한 번 한 거고요. 두 번 더 하셔야 돼요. 자, 여기 모서리 같은 자리에 한길긴뜨기 세 코, 하나, 둘, 셋. 이어서 사슬 한 코 하시고 또 한길긴뜨기 세 코, 여기 모서리 사슬이 하는 거예요. 여기에 하나, 둘, 셋. 그리고 이어서 사슬 세 코, 하나, 둘, 셋. 자, 이게 두 번 반복했어요. 자, 이렇게 보시면 어, 이제 뭔가 좀 모양이 그럴싸하게 나오는 것 같아요. 그쵸? 한 번 더 해볼게요. 자, 여기 모서리 같은 자리에 한길긴뜨기 세 코, 하나, 둘, 셋. 자, 그 다음 사슬 한 코, 그리고 다시 한길긴뜨기 세 코, 여기 모서리 자리 하는 거죠. 하나, 둘, 셋. 그 다음 사슬 세 코, 하나, 둘, 셋. 자, 이렇게 하면은 세 번째 변까지 된 거예요. 찐찐찐 됐죠? 여기에서 이제 삼 회, 삼 회 반복까지 했기 때문에 이어서 한길긴뜨기 세 코, 사슬 한 코라는 거예요. 이 한길긴뜨기 세 코는 역시 이 모서리에 하는 거예요. 모서리에 요렇게 이게 한길긴뜨기 세 코씩이 두 세트 들어가야 되거든요. 여기에 한길긴뜨기 세 코, 하나, 이렇게 실이 갈라지면은 한 가닥만 잘 빼주셔야 돼요. 자, 둘 했고 셋 이렇게 했고 이어서 사슬 하나, 그리고 바로 빼뜨기를 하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모양이 막 잡혀가죠? 이렇게 꼬리실까지 빼고, 자, 빼뜨기는 기둥코 아래에서 세 번째 코입니다. 하나, 둘, 셋 여기고요. 어, 잘 모르겠다 하시면 한길긴뜨기가 이렇게 있는데 여기 이게 첫 번째 한길긴뜨기죠. 여기 위에 이 코 머리예요. 이게 아니라 여기, 여기에 이렇게 사슬 V코 이 코머리 잡아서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여기에 빼뜨기 하겠습니다. 여기에 이렇게 코 머리에 바늘 넣어서 이렇게 실 감아 빼서 빼뜨기. 자, 이렇게 빼서 보시면 두 번째 단까지 됐어요. 세 번째 단도 같이 하겠습니다. 뭐가 굉장히 복잡해 보이지만 결국에는 똑같은 패턴으로 해서 하는 거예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한 변에 모서리 포함해서 이 한길긴뜨기 세 세트, 세 개씩 덩어리가 이렇게 세 개씩 있는 거예요. 모서리에는 요 같은 모서리에 똑같이 두 개 들어가고요. 이거를 이렇게 한글로 표현했기 때문에 조금 정신없어 보이지만 하나씩 하나씩 찬찬히 따라 하시면은 쉽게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준비를 하시고 진행을 하시는데 첫 코는 빼뜨기로 세 코를 이동을 해요. 어, 왜냐면은 모서리에서 시작을 해야 되는데 여기에서는 이 한길긴뜨기 위에는 안 하잖아요. 안 하기 때문에 여기는 안 하고 패스를 하기 위해서 빼뜨기로 이동을 하는 겁니다. 자, 전단에서 이렇게 빼뜨기 끝난 부분에서 이렇게 옆에 코, 이 V 사슬에 V 스티치에 넣어서 이렇게 한 코 이동, 이렇게 해서 두 코 이동, 이렇게 빈 사슬 부분에 넣어서 세 코, 세 코 이동을 했어요. 이렇게 한 상태에서 기둥코로 사슬 세 코를 만들어줘요. 하나, 둘, 셋. 한길 긴뜨기의 기둥코입니다. 여기에 이어서 한길긴뜨기 두 코에 사슬 세 코를 하는 겁니다. 자, 하나, 둘. 이렇게 하면은 이 한길긴뜨기 세 개짜리 세트가 된 거예요. 이 사슬 포함해서 이렇게 여기에 이제 이어서 사슬 세 코, 여기는 모서리 처리용 사슬이죠. 그리고 이어서 한길긴뜨기 세 코에 사슬 하나. 여기서부터 이제 반복이 되는 거죠. 자, 한길긴뜨기 하나, 둘, 셋 하고 사슬 하나. 예, 요렇게 하나 있고 이거를 두 번 더 하는 거예요. 자, 여기, 여기 이 전단에 이 사슬했던 부분에 이 한길긴뜨기 세 개짜리 세트 사이 가운데 여기에 한길긴뜨기 세 코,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사슬 하나, 한 번 더 반복해야 되니까 사슬 하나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요. 한길긴뜨기 셋, 하나, 둘, 셋. 그리고 사슬 셋. 모서리 처리용 사슬이죠. 자, 요렇게 하면은 첫 번째 변이 된 거예요. 오, 모서리 되고 여기에 한길긴뜨기가 요렇게 이 모서리 포함하면 세 개가 딱 들어간 거죠. 여기 하나 더 들어가면 네 개가 들어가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이 변이 하나 됐고 다시 반복하는 거죠. 한길긴뜨기 세 코에 사슬 하나, 여기에 하는 거죠. 모서리 자리에 한길긴뜨기 하나, 아이고, 둘. 자, 여기 실 좀 갈라졌어요. 이럴 땐 다시 해요. 셋. 이렇게 하고 여기에 사슬 하나 하고 다음은 여기 한길긴뜨기 한길긴뜨기 사이 요 사슬 한 코 한 대에 한길긴뜨기, 아, 여기 한길긴뜨기 세 코를 또 이어서 하는 거예요. 하나, 둘, 셋. 그리고 이어서 사슬 하나. 자, 요렇게까지 됐어요. 그 다음 이 모서리, 모서리에는 이 한길긴뜨기 세 코에 사슬 하나 또 들어가야 돼. 사슬 세 코 들어가야 되죠. 자, 한길긴뜨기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사슬 셋. 아이고. 하나, 둘, 셋. 자, 요렇게. 지금 이게 두 번 반복한 거예요. 보시면 요렇게 두 개의 변이 지금 됐죠. 좀 이제 쥐고 있어가지고 조금 쪼글쪼글한데 요렇게 또 이어서 하겠습니다. 여기 한길긴뜨기 세 코, 여기 모서리 코에 하는 거죠. 모서리 사슬에 하나, 둘, 셋. 그 다음 사슬 하나. 그 다음에 한 번 했으니까 한 번 더 해야 되겠죠? 여기 모서리 사슬에 한길긴뜨기 하나, 둘, 셋. 그 다음 또 사슬 하나. 예, 여기 두 세트 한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모서리에 한길긴뜨기 셋, 사슬 셋. 이 사슬 셋은 모서리 처리용 사슬 셋. 자, 여기 한길긴뜨기 하나, 둘, 셋 하고 사슬 셋. 하나, 둘, 셋. 자, 이렇게 했고 이게 지금 세 번 반복을 한 거예요. 이제 마지막 여기 하는 거예요. 같은 자리에 한길긴뜨기 셋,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사슬 하나. 자, 한 번 더 해야 되죠. 여기에 여기 전단 한길긴뜨기 한길긴뜨기 사이 사슬 하나 한 곳에 여기에 한길긴뜨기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사슬 하나. 자, 요렇게 하면은 삼 단까지 됐어요. 이제 빼뜨기 하시면 돼요. 빼뜨기 하시는데 역시나 기둥코 사슬 아래에서 세 번째 코 하나, 돌아갔어요. 하나, 둘, 셋. 여기 옆에 한길긴뜨기 바로 옆에 이 코머리 여기에 이렇게 여기 하는 겁니다. 자, 여기 여기 코머리 브이스티치 전체에 넣어서 이렇게 해서 빼뜨기. 자, 이렇게 하면은 세 번째 단까지 됐어요. 모양이 나오고 있죠. 사 단 하시는데 뭐가 굉장히 복잡해 보이지만 결국에는 어, 똑같은 패턴으로 해서 이렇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이 모서리 쪽에 한길긴뜨기 여기 두 세트와 중간에 모서리 사슬 이렇게 만들어주고 여기 가운데 한길긴뜨기 이 세 개짜리를 이렇게 두 번 더 넣어주는 거예요. 이거를 순서대로 그냥 따라 하시기 쉽게 이렇게 어, 한글로 적어 놓은 겁니다. 그리고 제가 영상 앞부분에 도안을 올려드렸는데 그 도안 보시고서 그거 캡처해뒀다가 그거 보시고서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사 단 시작하겠습니다. 자, 사 단 시작하는 데 있어서 먼저 또 빼뜨기로 세 코 이동해서 이 시작코를 모서리 쪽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자, 여기 이렇게 옆에 한길긴뜨기 위에 코 머리에 넣어서 한 코 이동, 그 다음 코 넣어서 두 코 이동, 그 다음 코에 넣어서 세 코 이동 이렇게 했어요. 이 상태에서 이제 기둥코 사슬 세 코를 하는 거죠. 하나, 둘, 셋. 한길 긴뜨기에 기둥코로 사슬 세 코를 해줬어요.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또 한길긴뜨기 두 코, 사슬 세 코를 이어서 합니다.
하나, 둘, 그리고 사슬 세 코. 이 사슬 세 코는 모서리 처리용 사슬 세 코죠. 자, 이렇게 해서 모서리에 두 개가 들어갔는데 그 중에 하나가 들어간 거예요. 한 세트가. 자, 이어서 쭉 하시면은 똑같이 하시면은 그냥 자동적으로 나옵니다. 자, 요 모서리 공간에 한길긴뜨기 셋, 하나, 둘, 셋, 그리고 사슬 하나. 여기 모서리까지 됐죠? 두 번째 여기 이 중간에 사슬 하나 있던 이 공간에 이렇게 바늘 넣어서 한길긴뜨기 하나, 둘, 한길긴뜨기 셋, 그리고 사슬 하나. 자, 이게 두 번 한 거죠? 한 번 더. 자, 여기에 하나, 둘, 셋, 그리고 사슬 하나. 자, 요렇게 세 번 한 거예요. 그리고 이어서 여기에 또 모서리 처리를 할 수 있게 한길긴뜨기 세 개, 하나, 둘, 셋 하시고 사슬 셋, 둘, 셋. 자, 이 모서리에 반쪽이 된 거예요. 이렇게 하시면 첫 번째 변이 된 거예요. 이렇게 이어서 계속 하겠습니다. 이게 삼 회 반복하는 거예요. 이쪽에. 자, 이렇게 바늘 넣어서 한길긴뜨기 하나, 둘, 셋 하시고 사슬 하나. 그리고 또 여기 공간, 여기 사슬 위에 한길긴뜨기 하나, 둘, 셋, 사슬 하나. 또 여기 사슬 공간에 하나, 둘, 셋, 사슬 하나. 자, 이렇게 됐죠? 그리고 마지막에 이렇게 한길긴뜨기 여기 세 개. 하나, 둘, 셋. 그 다음 사슬 셋. 하나, 둘, 셋. 자, 이렇게 하면 두 세트가 된 거예요. 이렇게 뿅. 그리고 또 이어서, 자, 이렇게 바늘에 실이 빠지면 이렇게, 이렇게 다시 합니다. 자, 여기 모서리부터 시작을 해야 되죠. 모서리 이 공간에 이어서 한길긴뜨기 하나, 둘, 셋. 그 다음 사슬 하나. 자, 요거 한 번 했어요. 여기 또 두 번째 공간에 한길긴뜨기 하나, 둘, 셋. 사슬 하나. 두 번 했어요. 한 번 더 여기 공간에 한길긴뜨기 하나, 둘, 셋. 그 다음 사슬 하나. 세 번 다 했어요. 그 다음 또 모서리죠. 한길긴뜨기 세 코, 사슬 셋. 여기에 한길긴뜨기 하나, 둘, 셋 해주시고 사슬 셋. 하나, 둘, 셋. 자, 오. 세 번째 병까지 오, 그럴싸하게 되고 있어요. 이제 마지막 여기 이어서 하시면 돼요. 여기에 한길긴뜨기 하나, 사슬 하나를 세 번 반복하시면 돼요. 하나, 둘, 셋. 자, 여기 첫 번째 여기 모서리 공간에 한길긴뜨기 하나, 둘, 셋 이렇게 하시고 사슬 하나, 하나 했어요. 여기 또 다음 여기 사슬 위에 하나, 둘, 셋. 그 다음 이렇게 사슬 하나. 그리고 여기 다음 공간에 또 하나, 둘, 셋, 사슬 하나. 자, 세 번 반복까지 한 거예요. 오, 됐어요. 그 다음 빼뜨기로 연결하시는데, 빼뜨기로 연결을 하셔도 되지만 제가 마무리하는 거를 다른 영상에서도 다른 부분을 어, 새로운 방법을 말씀드렸거든요. 오늘 이걸로 해볼게요. 마지막 코 이 빼뜨기 하지 않고 이렇게 바늘을 좀 빼준 상태에서 바로 이 마지막 코 정리하겠습니다. 바늘로, 돗바늘로 빼뜨기를 억지로 만들어 줄 거예요. 자, 실 한 십 센티미터에서 십오 센티미터 정도 여유를 남기고 이렇게 잘라주세요. 이 상태에서 실 정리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이 한길긴뜨기 사슬 한 코까지 한 부분에서 이렇게 실을 빼주세요. 빼신 상태에서 돗바늘에 실을 연결을 합니다. 이렇게 연결을 했어요. 이 상태에서 이제 마지막 빼뜨기를 돗바늘로 만들어 줄게요.
자, 여기가 처음 시작했던 기둥코 사슬 세 코죠. 기둥코 하나, 둘, 셋. 원래 여기에서 빼뜨기를 해야 했어요. 여기 두 코 이렇게 잡아서. 근데 여기서 안 해요. 여기 다음 코, 여기 첫 번째 한길긴뜨기 위죠. 여기 코 머리에 이렇게 바늘을 이 편물이 겉쪽 면이 앞쪽으로 해, 오게 해서 이렇게 넣어요. 두 번째 코에. 그래서 이렇게 빼요. 그리고 여기 실이 나왔던 구멍에 다시 이렇게 고리에 바늘을 넣어요. 이렇게 당깁니다. 이렇게 살살살살 당기면은 위에가 코수가 똑같이 모양도 깔끔히 해서 마무리가 돼요. 그쵸? 오, 티가 하나도 안 나요. 이 상태에서 뒤쪽에 이 꼬리실을 정리를 하시면 되겠어요. 다른 이렇게 고리에 이렇게 감아서, 근데 너무 세게 당기면 여기가 찌그러지겠죠? 살살 당기면서 다른 고리에 이렇게 넣어서 정리를 합니다. 네, 이렇게요. 그래서 모서리 한길긴뜨기 여기 아래쪽에도 같이 정리를 합니다. 네, 이렇게 이렇게 정리를 하고 약간 이렇게 되돌아가면서 해주셔도 깔끔하게 할 수 있어요. 너무 세게 당기시면은 어, 혹시라도 아까 마지막에 코 만들어준 거 찌그러질 수 있으니까 조심하시고요. 자, 이렇게 하시고 쑥. 그리고 가운데도 정리를 해줄게요. 이렇게 음, 모티브 가운데 매직링 공간 크기 확인하시면서 실을 적당히 당겨주시고, 바늘에 실을 걸어서 해도 되고, 이렇게 짧을 경우엔 바늘을 미리 꽂은 상태에서 실을 연결하셔도 돼요. 제가 지난 영상에서는 그렇게 어, 설명을 드렸어요. 자, 이렇게 바늘에 실을 꽂은 상태에서 이렇게 돗바늘을 다른 코 뒷부분에 이렇게 슬슬슬슬 넣어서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약간씩 제가 한 되돌아가면서 이렇게 해준 거예요. 네, 이렇게. 자, 이렇게 하시고 꼬리실 잘라줍니다. 그리고 완성된 모티브 보면은 모양이 조금 막 이렇게 쪼글쪼글해 보일 수도 있는데, 스티밍을 해주거나 아니면 블로킹이라고 이렇게 모티브를 쫙쫙 펴주는 도구가 있는데, 이런 것들을 화-, 활용을 하시면 모티브가 깔끔하게 정리가 됩니다. 자, 모티브 완성됐어요.